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드리프트와 레이디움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들 지금 엄청나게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근데 대장이 좋아갖고 얘들 여기서 안 끝날 것 같거든요. 요거는 예고편이다. 곧 본편 온다라는 것 때문에 저 위까지 가는 게 금방 보여지게 될 것 같은데, 종목의 특징 보면은 조금으로 끝이 아니라 장대 양봉은 무조건 나오게 될 것 같거든요. 어떤 걸 봐야 할지에 대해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최대 오백만 원의 투자 지원금 조건 없이 신청만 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 직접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 그리고 에스이씨 같은 경우에도 친트럼프로 바뀌면서 리플과의 소송을 마무리하고 이쪽 시장을 본격적으로 밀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인사들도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러면 이는 곧 정부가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다섯 가지 종목 추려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저는 팔월 일일 오케이주 코인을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관련으로 연결이 되어 있던 코인인데 단기 실적 자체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거기에다가 업데이트 일정도 확실했거든요. 그럼 이것만 잘 따라가더라도 먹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됐죠? 약간의 꿈틀거림을 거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처음 봤던 구간을 기준으로 하면 사백 퍼센트 정도 갔구나라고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한 달만 앞에서 저를 만났더라도 이거 먹을 수밖에 없었겠네라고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제가 로드맵에 추가적으로 이 다음 것도 다 적어놨는데 가려고 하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백 퍼센트는 기본이고 그 이상까지 저랑 같이 완성을 더욱더 크게 시켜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네 개가 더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를 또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초반에 같이 들어가신다면 예, 높은 성공률로 이런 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문자 삼 남겨주셔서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다섯 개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백만 원씩 넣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못 먹었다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세요. 자, 일단 지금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그 이외에도 대형 종목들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눈에 띄는 좀 성과를 내는 종목은 어느 쪽이다? 미국 기반의 점유율 일 등 종목이면서도 최근에 굉장히 저평가 구간을 자랑했던 솔라나에서 전 고점 돌파를 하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생태계가 다른 곳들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솔라나 계열의 종목들도 지금이 어떻게 보면 야, 우리가 원했던 순간이 오는구나라고 파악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들로 인해서 아, 곧 급등 나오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서도 가장 실적을 많이 낼 수 있는 쪽은 어디다? 첫 번째가 디파이고 두 번째가 스테이블 코인 뭐 이런 쪽도 있겠지만 이 모든 거를 포함하는 탈중앙화 거래소, 이걸 봐야 된다. 알겠지만 플랫폼이 돈 제일 많이 벌잖아요. 업비트 장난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쪽에서 지금 성과를 내는 게 드리프트, 레이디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드리프트는 이쪽 계열의 점유율 이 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레이디움은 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 등은 누구냐고요? 주피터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오르카 이런 쪽으로도 나름의 괜찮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아직 갈 길이 있잖아요. 그런데 얘네는 벌써 혀를 뚫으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네, 힘이 이쪽으로 우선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보통 올라간 게 없는 상황에서 먼저 올라가면 대장이 쭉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얘들 가면 그 다음에 이제 주피터나 이런 쪽으로 순환매가 돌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찌 보면 이거 먹고 다음 걸로 그럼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든지 간에 어, 일단 지금 기회를 눈앞에 잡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편안하게 볼 수 있겠다 정도로 이건 넘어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차분차분 제가 말씀드린 것들만 생각을 하면서 중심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암만 얘들 돈 벌지 말라 말라 하더라도 실적 때문에 알아서 저 위까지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혼자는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할 거란 말이에요. 이해는 하는데 아, 좀 아깝지 않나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부터 해서 돈 들어오고 거래량 붙다 보니까 이렇게 가는 건데 향후에 buyback 일정까지 잡힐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딱 이 주, 삼 주를 못 기다려서 수십 프로를 못 먹는다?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 드릴게요. 정확히 어떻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주피터부터 레이디움, 드리프트, 그 이외에도 오르카까지 각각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요거 여러분들 필요한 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냥 헷갈리는 게 있다. 옆에 띄워놓고 보면서 이 업황을 어떻게 봐야 되고 실적에 맞춰서 매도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다른 그 무엇보다도 좀 빠르게 속도를 낸다라기보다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요걸 좀 중점으로 안내를 드릴 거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빨리 가려고 하면 무리를 하게 되잖아요. 무리 없이 어떻게 보면 느린 게 가장 빠르다? 요걸 좀 달성할 수 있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취향에 맞는다면 쭉 같이 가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이건 제가 잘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고생했다라는 느낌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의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